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, 코어 컨설팅의 안지훈 대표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리죠. 죄송합니다. 제가 그동안 여러가지 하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유튜브를 찍을 시간이 없어서 좀 이래저래 바빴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세일즈의 기본 마인드 세팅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 볼게요. 제가 항상 강의 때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. 세일즈는 95%의 마인드 세팅과 5%의 전략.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95%의 마인드 세팅과 5%의 전략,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. 제가 저희 수강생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저희 수강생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많은 스킬들을 알려드려요. 이럴 땐 이렇게 해라, 저럴 땐 저렇게 해라. 하지만 그 스킬들은 정확한 마인드 위에 올라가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고 잔기술에 불과한 거죠. 제가 제일 경계하는 게 바로 이 잔기술입니다. 잔기술은요, 그 누구나 다 배울 수 있거든요. 여러분들 그 옛날에 그 토익 많이 보셨죠? 토익을 보면 학원에서 되게 그 아주 테크니컬한 기술적인 걸 많이 말해줘요. 그런 거 가르칩니다. 이럴 때는 뭐가 답이다. 듣기 평가할 때는 아주 되게 좀 원시적으로 가장 많은 학생들이 고개를 숙일 때 그게 답이다. 이런 식으로 말하거든요. 물론 단기간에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는 이러한 장기술도 분명히 통할 수 있습니다. 그것도 사실입니다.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, 기본적인 자신의 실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은 그 장기술은 한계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겁니다. 저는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, 저희 수강생들한테 강조하지만 기본적인 마인드 세팅이 되지 않으면은 제가 가르쳐드리는, 알려드린 장기술들은 <coughs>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거, 이거를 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제가 기본적으로 항상 말씀드리는 마인드 세팅, 95% 마인드 세팅과 5% 전략을 강조드리는 거고요. 오늘은 그 95%의 마인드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